있네요.
네, 그 상황, 그 골 장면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, 제가.
네. 네네네.
이제 흥민이가 코너킥을 쳐서 크로스 선수가 이게 <laughs> 예, 앞꿈치로 공을 탁 건드렸는데 저는 이게 안 보였어요, 사실.
네.
뒤에 있었잖아요, 제가.
네.
그 뒤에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딱 이 생각으로 보고 있었어요. 쟤 저기서 뭐 하냐? 뭐 이러고, 뭐 우당탕 뭐 하지? 이러고 있는데 진짜 거짓말 2m 앞에서 공이 딱 보인 거예요. 이게 뭐지? 이게 잘못 온 건가?
네.
그래서 잠깐만 일단 한번 잡아보자.
그 잡고?
일단 잡아보자. 잡고 이 골을 넣어도 되나? 근데 노이어가 갑자기 제 골을 한번 막아보겠다고 막 이러고 막 나오는 거예요.
네.
<laughs> 저한테. 얘는 뭐지? 그래서 톡 찼죠. 근데 그게 또 노이어 발 맞고 탁 들어오고.
아니 근데 그 짧은 순간에 진짜 그런 생각을 다 하셨나 보네요. 막. 저희.
그러니까.